아, 우리 애는 원장 수업만 듣는 애예요. 우리 애는 너무 완벽해요. 이랬습니다. 근데 그런 어머니들 자주분 딱 가르쳐보면 애가 하지도 못해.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 눈에 이제 모든 걸 맞춘 거죠.
대기자tv.
그러면 이제 궁금하신 게 학원 선택이잖아요.
네네. 학원 쪽도 근데 예.
어, 그러니까 학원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중요한 건 뭐죠? 학원 선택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아이입니다. 우리 아이하고 맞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무리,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모든 선생님이 전 레벨을 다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요때는 우리 애에 맞는 애가 있고, 요때 우리 애에 맞는 애가 있고.
음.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이런 애가 있었습니다. 어떤 애였냐면은 얘가 이제 모 중학교에서 최초로 전과목 다 만점이야. 어, 근데 이놈이 말을 안 들어.
음.
말을 너무 안 듣는데 이제 워낙 똑똑하니까 이제 <clears throat> 제 수업을 듣는데 이놈이 제 수업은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어, 그 친구, 그 친구를 제가 이제 한 삼 년을 지도를 했죠.
네.
삼 년을 지도를 해서 뭐 좋은 결과도 나오게 됐는데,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 친구 너무 잘 알고 있었으니까 얘는 뭐뭐만 하면 된다라는 걸 좀 알고 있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수학학원도 여길 가서 저렇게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학생을 갖다가 아는 선생님이 추천해주는 학원이 가장 좋아요.
음.
제가 들으신 말씀 무슨 말이냐면,
다른 과목인데도요.
어, 그러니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제가 어, 중학교 삼 학년까지, 아, 중삼에서 고일까지 맞고 저하고 나온 다음에 마무리를 잘하는 데가 갖고 마무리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한 선생이 아예 그 기초부터 실전까지를 다 어, 책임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거는 그 선생님이 아무리 잘 가르쳐도 어, 기초 아니면 중급 아니면 마무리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한테 모든 걸 할 수가 없어요.
음.
이 트랜지션 하면서 어떤 뭐죠? 그 시간적 로스를 갖다 줄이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 로스를 줄일 수 있는 거는 우리 아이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과목 선생님. 그러니까 영어는 아니더라도 뭐 수학 선생님, 우리 어, 어머님 얘는 이러이러하니까 보통 요런 애들은 요 학원 이 선생님한테 많이 가서 어, 좋은 결과가 나와요.
음.
그런 추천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신뢰하시는 선생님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정도, 물어보고 그럴 수 있을 정도 어머님들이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 아이가 대형이 좋은 건지 소형이 좋은 건지 그런 것도 어머님 우선 판단, 가장 큰 건 그걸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이제 그런, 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 강사나 원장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러려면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학원이라는 거에 대한 좀 다른 얘기일 수 있겠지만 학원에 대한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로 이루어지는 거다 보니까 뭐 이런 경우가 있으면 수강이 끝났어도 여전히 어머님들하고 계속 전화를 하게 되고, 제가 지금 아는 한 학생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어, 수업을 뭐 들었고 중학교 고일까지 들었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저하고 이제 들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뭐 방학 때만 되면 이제 찾아오시고 같이 아이도 제가 보고 뭐 그렇게 하면서 학원에 수강한다고 하는 것은 강사 원장과 인간관계를 갖다 트는 겁니다.
연락을 종종. 음.
그래서 꾸준하게 이제 우리 아이에 대해서 어, 아, 뭐 좋은 뭐 같이 토론하고
음.
조언을 한다든지.
또 이제 아이를 만들어 나가는 이제 그런 과정으로 좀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저하고 이제 얘기하면서 정보를 얻으시고 또 다른 원장을 좀 여시고 그러면서 그렇죠.
다른, 예, 과목별로.
그러면서 얻는 정보가 왜 우리 아이와 연관된 정보잖아요.
네.
그게 가장 좋은 정보인 거죠.
그리고 지역 학교를 또 원장님 또 잘하실 테니까 그런 부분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어머님들 아시면 좋은데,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 좋은데, 최근 어머님들 트렌드 자체는 일단 정보가 많죠. 요즘은 첫 번째는 어떻게 인터넷 검색을 해요. 저보다 저희들 너무 잘 알아요. <laughs> 그런 분들 왜 이렇게 잘 아시지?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정보가 많이 오픈이 돼서 오픈된 정보에서 이제 움직이시는데, 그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많은 그 정보가 있지만
정보 취사 선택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
취사선택 없는 게 있고, 그 정보에 뭐가 알바들이 또 끼어 있어요. 아, <laughs> 진위열로 하면 저는 저에 대한 걸 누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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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적도 없는, 저 한 적도 없고 그런 말 그런 과목 가르친 적도 없고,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 네, 원장님에 대한 루머가 있나요? 네. 혹시 영어학원 할 때 그 원장 선생님을 보고 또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원장 선생님이 직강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경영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또 어, 어, 효과적인 좀 팁을 주신다면 원장님 생각하셨을 때는 어떤 부분이 좀 맞다고 보시는지요?
네, 음, 네. 답은 없어요. 답은 없는 게 진짜 우리 아이와 이제 맞는 게 어떤 거냐. 일반적으로 원장 직강이다는 경우는 이제 타이틀을 걸고 하는 학원들이 많고, 저도 이제 맨 처음에는 어 저희가 작을 때는 저희 십여 년 전에 원장 직강으로 이렇게 됐던 부분이지만, 지금은 이제 레벨도 여러 어 단계가 있고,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 성향이 다 다르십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에 맞는 성향에 따라서 저희가 좀 학생들을 좀 투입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중요한 거는 어떤 어, 원장 직강 이런 거보다 우리 아이에 맞는 레벨에 들어가는 거죠. 그게 이제 원장이다라면 너무 좋을 수가 있겠죠. 개인적으로 보면은.
음.
예. 그렇지만 이제 음, 우리 아이에 맞는 레벨에 들어가서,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에 대한 체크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부분인지 그런 걸 좀 더 많이 좀 보시면 좋겠고, 어, 그리고 그 전에 좀 어머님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학습을 해왔고 현재 문제가 무엇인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좀 짚고 있으시는 게 좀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학원 선택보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 아이의 현재 상태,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아이가 무엇을 목표로 하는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학원을 어머님들이 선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친구 소개로 많이 옵니다. 어, 친구 소개로.
음.
그래서 어, 잘하는 아이들이, 잘하는 경우에는 친구 따라 간다고 할 때는 보내주시면 괜찮고요.
비슷한 레벨 친구들.
근데 공부를 안 하는 친구 따라 간다고 할 그때는 말리셔야 됩니다. 그때는 놀러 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laughs> 네.
근데 레벨을 강조하셨는데 레벨이 사실 영어에서는 조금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영어는 각 분야별로 뭐 읽기, 쓰기, 말하기에 따라서 다 네 가지 요소별로 난이도가 많이 다를 것 같거든요.
네네네.
실력 편차들이 있을 것 같은데 레벨 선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레벨도 그렇고, 이제 저학년 때는 이제 저학년 이제 초등 어린 학원은 이제 speaking 이런 게 speaking writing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해지는 부분이 되고, 고학년이 되면 점점 중요해지는 거는 이제 문법적인 거, 저희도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문법 가중치가 높아져요. 초등에 비해서 저희가 고등부, 중등부터는 문법 가중치를 되게 세게 넣고요. 저학년들은 일단 문법 가중치보다는 독해라든가 뭐 영작 이쪽에 저희가 가중치를 좀 높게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어느 학년 또 목표가 뭐냐에 따라 갖고 네.
학, 어, 레벨보다는 학년과 그 목표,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어 되게 중요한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사실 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뭐 이제 뭐 어떻게 그 학교 그 학교 그 학교에 이제 내신을 잘 나올 수 있게끔 그런 게 준비가 되는 거죠.
입시, 입시 위주.
그래서 그 학교에 대한 본격적 준비는 보통 중학교 삼 학년, 중삼이 되면 이제 뭐냐면은 고등학교 선택을 해야 되니까.
음. 네.
예, 그때부터 이제 중삼부터는 그 고교 쪽으로 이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달라진 점은 뭐냐면 정시 확대가 된 거죠.
음.
정시 확대가 됐다는 건 무슨 말이죠?
수능을 잘 봐야죠.
수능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을 언제 일 등급 맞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영어를 끝낸다라는 개념 중에 요즘에 한 가지 들어간 건 뭐냐면 중학교 끝낸다는 거는 고삼 꼴로 수능 일 등급이 나오는 시점을 잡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위권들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갈 때 어, 수능 일 등급을 맞고 그러면서 중삼 때는 영어를 한 번, 한 번 정도 라이트하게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음. 어, 중이, 중, 중삼 때요.
중이에서 중삼 올라갈 때 예, 어, 그런 친구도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데요?
예, 그런 친구들은 어, 상위권을 말씀드리는 거죠.
예. 상위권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언제 우리는 수능 일 등급을 맞을 것인가를 지금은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까지는 최대한 영어 실력을 올려라.
음.
어마어마하게 올려라. 그 다음 중이부터는 수능으로 가요. 어, 수능으로 가고 중삼부터는 이제 고교 선택에 맞게끔 그 고등학교 이제 고등학교 내신 문제도 풀고 고등학교 기출 문제를 풀면서 고등학교 적응을 시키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만약에 그럼 중위권일 때는 어떻게 좀,
중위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첫 번째 어휘 암기입니다. 애들이 어휘 암기를 안 해.
음.
죽어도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휘가 문제가 돼요.
그
어휘 학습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혹시 그럼 어휘는 효과적으로 뭐 사전을 늘 항상 같이 한다든지 이렇게 좀 구체적인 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건 반복. 반복이 되게 좋고요. 근데 어머님들 중에 좀 최근에 제가 본 분 중에서 이런 분들이 계세요. 어, 처음에 어휘할 때도 처음부터 막 유의어, 반의어부터 다 해야 되지 않냐 이런 분들이 계신데 제가 좀 들으신 말씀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한 권의 책을 빨리 돌려라. 어휘책. 어휘는, 어휘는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자신감이에요.
어휘.
어휘도. 아, 뭐냐면 한 권의 책을 빨리 돌면 아이가 아! 나 이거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돼요. 예.
어, 이 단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게 자신감을 주는군요.
예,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돌 때 좀 편해요. 근데 보면은 어휘책은 항상 뭐냐 동의어 반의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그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첫 번째는 표제어 중심을 한번 빨리 돌면 아이가 아, 난 할 수 있겠구나.
네.
그러면서 두 번째 보게 되면 아는 단어가 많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있겠습니다.
음, 아까 중위권의 말씀을 이어서 중위권 친구들이 놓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또 문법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문법은 우선 아이들이 문법을 왜 못하냐 이거를 좀 고민을 할 부분이 있는 건데 문법을 잘하려면 독해에 적용이 돼야 돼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을 이론으로만 남으면 안 되고 그것이 독해에 적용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문법 특강이 언제 많이 하죠? 방학 때 많이 하죠.
예.
네, 그러면 문법이 완성된 게 방학이냐? 그건 아닙니다.
문법은 이제 문법을 배웠다는 건 독해에 적용할 수 있는 툴을 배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문법을 완성하는 그런 기간은 평달에 뭐죠? 독해를 적용하면, 적용하면서 완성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거였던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특강 때 다시 또 이론적인 걸 보면서. 그러니까 그 무슨 말씀이냐면 이론을 배우고 독해에 적용을 하고 다시 또 이제 이론을 배우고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법을 잘 하시려면 우선은 문법 특강 이론을 배우시고 난 다음에 독해를 좀 많이 하면서 그 적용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문법을 조금 한 친구들, 중위권 학생들이 이제 애매한 거 보면 구문을 하셔야 돼요.
구문.
구문. 그러니까 문, 그러니까 문법을, 문법하는 목적이 뭘까요? 독해를 잘하기 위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그러려면 이 문법을 독해에 <clears throat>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중간 툴이 되는 건 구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문법을 살아있게 만드는, 즉 문법 피를 공급하는 것이 구문입니다.
음.
구문 학습을 좀 해주시면 아이가 문법이 독해에 적용이 되면서 문법적인 부분을 좀 아이가 뭐죠?
구문.
예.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예, 적용이 되면서 아이가 문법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깊게 하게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문법 학습한 다음에는 구문을 좀 해주시고, 예.
음. 반드시 구문으로 연습을 좀 해보시라.
예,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고, 조급해 하시면 안 돼요. 문법은 시간이 걸립니다.
음.
시간이 걸리고, 어, 문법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일단 발목을 잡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저희 때는 문법을 예전에 이제 이론적으로 이제 했지만 요즘 아이들은 뭘 먼저, 말을 먼저 해요. 말을 먼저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이론적인 걸 받아들이는 이제 저항이 좀 있습니다.
원장님, 대치동 하면 엄마님들이 영어학원 뭐 특별할 것 같다 이렇게 아까 교재 얘기도 하셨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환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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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대치동 영어학원에서만 볼 수 있는 좀 풍경이라든지 특징이라든지.
아, 대치동, 그래서 저도 맨 처음 대치동 와서 다 잘할 줄 알았는데 정말 못한 애들도 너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못한 애들도 있고 잘하는 애들, 그러니까 혼재하는 건데, 혼재하는 부분이 대치동인데 그에 맞는 레벨들의 학원들이 있고 그에 맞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이 다른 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 대치에 대한 막연한 어떤 로망이 꼭 대단한 건 아니고, 저도 이제 보면은 어 제가 지금도 대원외고 간 학생인데 그 친구는 중삼 저한테 처음 학원 수업을 들었었어요. 그런 아이들 특징은 뭐냐면 학원 머리, 비학원 머리가 있는데 비학원 머리가 오히려 성과 잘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원 머리는 어떤 거냐, 애들이 딱 정해져 있는 것만 해요.
아, 틀이 있는.
틀이 있어. 근데 비학원 머리는 아이들은 뭐냐면 굉장히 뭐죠? 파괴력이 셉니다. 딱 가르쳐보면 티가 나요. 그러니까 학원 다닌다는 것이 모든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그 마찬가지로 대치동 학원이 모든 걸 다 해준다는 환상은 버리시는 게 낫습니다.
음.
중요한 건 어머님의 철학이 되게 중요하고요.
음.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어머니 한 분이, 한 분은 이 학년 중이까지는 어머님이 열두 명 중 조용히 계셨어요. 근데 이 어머님이 아이를 서울대 보내겠다 이러면서 돌변한 거야.
음.
갑자기 이런 분이 굉장히 수첩 들고 오셔갖고 엄청 정확하게 꼼꼼하게 따지시는 분이 되셨어요. 결국 서울대 의대 보내셨습니다.
어, 정말요?
그리고 애를 그냥 애를 완전히 컨트롤 하시면서 보냈어요. 예. 어, 하실 거면 그렇게 하시면, 그럴 자신 없으시면은 그냥 저는 본인 생각, 본인 생활 하시면서 아이가 스스로 장기적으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오,
그리고 어, 고등학교 돼서도 아이가 학원을 다니는 아이로 키우겠다, 그런 생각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
고등학교 돼서는 아이가 필요하면 다니게 하고, 예, 아이 스스로가 판단할 수 있게 그렇게 좀 키워놓으시는 것이 더 좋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예.
초, 중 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놓고, 중학, 고등학교 때는 필요할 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쨌건 영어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트랜지션 기간이 초삼에서 초사 기간, 이때 이제 어떻게 할지 대략적인 진로를 세우시고, 오 학년 때부터는 문법 학습 조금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일, 이에서 문법 어느 정도 좀 최대한 올려놓고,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실력이 굉장히 이후 실력이 영어 실력 중요하기 때문에 어휘 학습을 중일까지 굉장히 탄탄하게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중이부터는 수능과 그 다음에 고급 내신으로 들어가는 전략을 세우시면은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원장님 말씀이 영어 고민, 영어 교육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원장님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기자tv.